쿠쿠. 지금은 쿠쿠 인스퓨어. 깨끗한 물 마실 시간. 쿠쿠 인스퓨어 직수 정수기.
지난 칠 일 일본 정부가 코로나십구의 급격한 확산세를 막기 위해서 긴급 사태를 선언했습니다. 발효 첫날인 팔 일 일본의 신규 확진자는 처음으로 오백 명을 넘어서게 됐는데요. 긴급 사태 선언에 대한 일본 현지의 분위기는 어떤지, 또 이런 조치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이 주의 이슈에서 짚어봅니다.
해마다 이맘때 제주도의 들판에는 노란 유채꽃이 물들어 봄을 알리곤 했는데요. 그런데 최근 서귀포시는 축구장 열 배 크기의 유채꽃밭을 통째로 갈아엎기로 결정했습니다. 다름 아닌 코로나십구 때문이라는데 애써 가꾼 유채꽃밭을 갈아엎을 수밖에 없는 제주도민들의 속사정은 뭔지 현장 리포트에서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.